요즘 당산 효성 이 차 아파트 문의가 늘면서 여의도 개발 정책과 맞물려 투자 가치가 있냐라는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. 당산 효성 이 차는 당산 삼성 래미안 사 차와 함께 당산역 역세권 아파트입니다. 그러다 보니 교통과 학군이 매우 좋아서 여의도 아파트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거래가 까다롭다 보니 요즘 부쩍 당산 효성 이 차 아파트 매수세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 영등포는 큰 호재를 이번에 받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당산 효성타운 이 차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백오십팔 세대 이천일 년도 지었죠. 이제 이십이 년 차네요. 이십삼 년 돼가고 있고요. 최저층 십이 층, 최고층 십칠 층, 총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주차 대수는 삼백일 대로 넉넉한 주차를 확보하고 있고요. 효성에서 지었죠. 주식회사 효성. 개별 난방, 도시가스. 여기는 단일 면적입니다. 백십사 제곱미터 하나입니다. 그 다음에 구조는 쓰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쓰리베이 구조이고요. 그리고 관리비는 이십이만 원 정도 나옵니다. 그리고 보유세는 이백십삼만 원, 종합부동산세는 해당이 안 되죠, 이번에는. 그리고 이 아파트의 특징은 지하철이 가깝다는 겁니다. 지금 지도로 한번 보시면요. 당산역에서 도보 사, 오 분 거리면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. 삼성 래미안 사 차 대장주 아파트 제가 말씀드렸죠. 그 아파트 바로 인근에 있어서 이 아파트는 당산 래미안 사 차 아파트 값과 거의 비슷하게 흘러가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. 효성 이 차를 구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. 당서초등학교, 당산서중학교가 바로 길 하나에 거-, 건너에 있기 때문에 초등학교, 중학교를 아이들을 등교하기 좋은 곳을 원하시는 분들, 그런 분들한테 효성 이 차는 상당히 만족도가 높아요. 그게 특히 효성 아파트의 그 장점은 세 개 동인데 모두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다는 거. 동향 하나도 없습니다. 오로지 남향. 그래서 효성 이 차 아파트는 이 효성 이 차를 찾는 분들은 다른 아파트를 안 가려고 해요. 효성 이 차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네, 오늘은 효성 이 차 아파트 당산역에 있는 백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죠. 이 아파트는 현재 매매가 십삼억에서 십삼억 오천, 십사억 이 정도 하고 있고요. 예전에 최고가는 십오억 구천오백까지 거래가 됐던 아파트입니다. 최근에 가격이 조금 인하된 건 사실인데 다시 요새 당산동은 전에 말씀드렸지만 올 이월 삼월이 바닥이었죠. 다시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매수하실 분, 매도하실 분 참고해가지고 슬기로운 매매하시기 바랍니다. 전월세는 여기는 현재 칠억, 칠억 오천 정도 형성되고 있습니다. 예전에 한창 올랐을 때 구억 오천 이렇게 올랐던 게 지금 팔억, 뭐 칠억 오천 이 정도 가기 때문에 이억 정도 지금 하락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. 요즘 다시 말씀드린 대로 회복을, 전세도 상당히 빠르게 지금 회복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아파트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